그럼 이거는 아,
오스만.
오스만이구나. 일단 써놔. 그 다음에 오스만을 찾으면 되는데, 자, 일 번과 이 번은 우리가 인도 역사 배울 때 배울 거야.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스파한을 수도로 삼았다. 이거 기억나니?
이스파한은 기억이 나는데.
사파비 왕조.
아,
아,
사파비. 아까 우리가 봐봐. 사파비 왕조 때 이스마일 때 하면서 아바스 때 이스파한 천도, 그지?
네. 아,
어. 자, 이스파한 천도는 아, 사파비 왕조구나.
나온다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투르크계의 우즈베크인에게 멸망당한 왕조는 그 위에 있었던 티무르 왕조.
영.
힘으로
사 번, 사 번이 야, 사 번.
그 답이 사 번이야.
야,
이거 내가 이걸 강조했었는데, 어.
예, 예. 이스라엘.
메메트 이 세가 있었고 그 메메트 이 세는 콘스탄티노폴리스, 어, 비잔티움 제국을 점령했다는 게 있었어.
비잔티움.
그 밑에 왕이 이거였어. 그럼 그 밑에 왕이 누구였을까?
셀리스 셀리.
어? 셀림 일 세. 그치?
셀림.
여기 보면 셀림 일 세, 그치? 어, 여기 보면 맘루크 왕조 정복.
이름 나올까?
외울 거 되게 많지?
예.
네.
근데 외울 건 정해져 있다. 그치?
아,
어. 막 이런 거 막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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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외우면 좋지. 근데 정해져 있다고. 어. 그래서 실제로 양만 따져보면 정해진 것만 외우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자, 그래서 요거는 오스만 제국의 셀림 일 세니까 오스만 제국이니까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야.
그것도 그게 나오면
어, 정해져 있어.
음,
그냥 나오는 거는. 근데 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는 수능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야.
대신 아니요.
하지만 내신은 일 등급을 가야 되니까 정해져 있지 않은 것도 나올 수도 있겠네.
해봐야지.
근데 사실 너네 등급은 이미 대충 나왔어. 왜 나왔을까?
수행.
어, 수행평가에서 점수가 있잖아. 딱 보면 알겠지? 어, 대충 나왔어. 그것만 봐도. 자, 그 다음에 이 제국은 무슨 제국일까?
오스만. 신, 신, 콘스탄티노폴리스.
오스만 제국이네. 왜? 그것도 맞고 또 예니체리.
예니체리.
그지? 그러면 이 오스만 제국과 관련된 내용을 찾으면
오 번? 오 번.
오 번. 방금 나왔던 거잖아.
예, 예.
그지? 방금 나왔던 거잖아. 이거 나오는 것만 나온다고.
오스만.
모의고사 수능에는. 오스만 제국은 이게 잘 나와.
오스만.
자, 크메르족. 이거 캄보디아, 캄보디아. 어, 나중에 배울 거야. 동남아시아 역사 배울 때. 야, 뭐 동남아시아도 배워?
아,
캄보디아도 배워? 미치지, 미치지.
캄보디아도 라오스.
어. 어?
라오스.
어, 어. 자, 그 다음에 사마르칸트를 수도로 삼았다.
캄보디아도 예.
이거 배웠었는데.
그래서 사마르칸트.
어?
저거 저거.
사마르칸트 뭐였지? 뭐였지?
저, 저,
내가 이거 잘 나온다 했는데.
키보드는 기억이 나는데 아직 위치가 안 나.
자, 사마르칸트.
소, 소. 위치가 안 되네.
여기서 배웠어. 여기. 여기서 사마르칸트를 우리가 내가 어디서 배웠냐면
거기 많구만.
아, 그래 그래 티무르 티무르.
아, 티무르 왕조.
여기 있네. 사마르칸트의 아. 고대. 내가 이거 나온다 했잖아.
네, 마음속에서 티무르 외쳤다 했다.
이게 티무르 왕조야. 티무르 왕조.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왕조는 티무르 왕조가 되고, 탈라스는 이거 잘 나온다 했지.
아, 아바스.
아바스. 군광 문제 이거는 로마야, 로마. 어. 나중에 배울 거야. 이게 뭐고 이게 뭔지. 자, 그 다음에 오 번이 답이 되고. 자, 그 다음.
사진이 벌써 일단 필요한 건 아니야.
풀어, 풀어. 더워서.
이 번이요.
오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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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행.
오행 오행이 뭐였죠?
여행.
삼 번.
이게 무슨 종교야?
이슬람.
그냥 딱 봐도 이슬람 아니야, 그냥?
예.
네.
어. 아랍이라서, 아, 에이피피구나. 어. 자, 앱이네, 앱.
엠마켓.
어. 있나 쳐봐. 어. 이슬람 앱이 있을 거야, 아마. 어. 자, 오행. 그리고 그냥 다섯 번 뭐 기도.
꼭 해야 된다는 거.
어, 그러니까 이건 이슬람이네. 어, 이슬람 찾으면
프랑스.
삼 번.
삼 번. 이슬람의 성경이 쿠란이라고 그랬잖아.
프랑스.
그치? 야, 그럼 나나크가 창시한 건 뭐야?
나나크교.
시크교라는 건데 이것도 인도 배울 때 배워. 어.
아, 시크교.
베다. 이것도 힌두교인데 인도 배울 때. 카스트 인도와 관련된 거네.
인도 카스트제.
그치? 브라만교. 테오도시우스 황제 때 로마 제국의 국교로 삼았다. 카톨릭.
아,
이거 서양사.
음,
그래서 답이 삼 번이라고. 요건 좀 쉽지?
예.
자.
조로아스터교를 국교로 삼았다. 이거는 국교로 삼은 거는 사산왕조. 아니야? 맞아 맞아. 사산왕조 사산왕조.
자, 일단 이게 무슨 왕조야?
국교를 했으니까 사산왕.
사산 왕조 페르시아지, 그치? 국교를 했으니까 신봉한 나라는 아케메네스 페르시아고, 그치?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자, 그럼 이건 아,
사산왕조구나.
사산조 페르시아구나. 사산조 페르시아 관련된 거 찾으면 다마스쿠스를 수도로 삼은 나라는 어디야?
티무르. 아, 아, 티무르가 아니고
방금 했는데 우마이야.
우마이.
서아시아 지역을 최초로 통일했다.
자가조. 아, 아시리아.
아시리아.
일 번 일 번 맞아요.
그 다음에 알렉산드로스의 침공으로 멸망했다.
아케메네스 왕조.
그렇지.
오, 예.
아케메네스 페르시아지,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이베리아 반도에서 재정복 운동.
그 아까
이거는 서양사 배울 때 배우는데, 이제 원래 스페인 지역을 이슬람이 먹었었잖아.
아, 예.
근데 나 다시 기독교 세력이 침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이슬람 세력이 스페인 지역을 재정복하자. 그 운동이 이제 재정복 운동인데, 이거는 나중에 서양사 배울 때 같이 배워. 답은 일 번. 파르티아를 정복한 게 사산왕조 페르시아야. 간단해. 어, 알면 풀고 모르면 못 푸는 문제. 근데 지금은 우리가 공부하는 시기잖아. 공부하는 시기에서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지만 나머지가 뭔지를 같이 분석을 해보면 나중에 다마스쿠스가 또 나와. 그럼 아, 이거는 우마이야구나 이렇게 매칭시키기 쉽다는 거야. 그래서 이 지문도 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예.
자, 이 왕조도 무슨 왕조인지 한번 찾아보자.
도망갔다.
도망가 도망갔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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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뭐지?
우마이야 왕조.
아바스 왕조의 탄압을 피해서 이주한 우마이야 왕조의 일족이 건국을 했다.
후마이야.
후 우마이야 왕조, 그치?
예.
간단하지?
예.
어. 자, 그러면 이 후 우마이야 왕조는 어디로 도망갔어?
코르도바.
해.
어, 스페인 지역 코르도바.
이 번. 코르도바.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야.
이 번.
어.
야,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점령한 나라는 어디야?
오스만.
네.
오스만 제국. 그렇지. 자, 투르크와 대전 이거 배웠는데.
승리했다?
어? 그 마지막.
사, 사바사.
일단 이 전투는 누구랑 누가 싸운 거야?
오스만.
어, 프랑크랑
프랑크장.
아, 프랑스.
우마이야.
우마이야.
프랑크가 이긴 거야.
아유.
프랑크를 얘기하는 건데, 어, 그것과 관련된 이슬람 왕조가 우마이야 왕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셀주크 투르크한테 술탄의 칭호를 부여했다. 누가?
그, 아바스.
그렇지, 아바스 왕조. 답이 이 번.
이 번.
파르티아와 교역했다. 누가? 많은 나라. 그지? 많은 나라가 교역했지. 로마도 했고 다 했어. 신라도 했어.
오.
어. 그래서 이 파르티아의 그 유물이 신라에서 발견되잖아.
아, 그 뭐, 칼 같은 거.
어, 답은 이 번. 자, 이것도 해볼까?
엄청난
맨 처음에 풀 때는 이게 뭐야? 근데 풀다 보니까 감 와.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는지 감이 오지.
예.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공부하면 풀 수 있겠다. 그걸 알고 가면 돼.
순회.
이게 어떤 시대야?
칼리프 그거.
무아위야와.
이 가시대가 어떤 시대인 것 같아?
그, 그, 정통 칼리프죠.
그렇지.
오.
정통 칼리프 시대야. 그래서 사 대까지 알리의 후손들이 먹었잖아.
예.
근데 갑자기 누가 먹은 거야?
다른
무아위야. 시리아 총독 무아위야가 뭐, 얘 가문이 어디야? 우마이야 가문.
우마이야.
우마이야.
그래서 얘 시대가 이제 끝나고 이제 얘 시대, 즉 우마이야 왕조가 들어선다는 내용이지. 그러니까 가는 정통 칼리프 시대네.
정통 칼리프.
그러면 정통 칼리프 시대 때 뭐가 있었냐? 얘네 때?
이 번.
그렇지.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정복했잖아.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야. 시아파가 파티마 왕조를 세운 거는 구백 년 이후야.
예.
어. 자, 그 다음에 당나라가 탈라스 전투, 이거 뭐야? 누구랑 싸우는 거야?
아바스.
아바스 왕조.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후 우마이야는 더 뒤네. 그치?
예.
어. 아, 방금 여기서 나왔던 내용이 여기서 또 나왔네. 그치?
잠깐만.
그 다음에 이슬람 군대가 투르크, 이거 계속 나오잖아.
이게 수능 문제지.
이거 어떤, 어떤 왕조야?
티무르.
어?
아니, 우마이야, 우마이.
투르크 우마이야. 누구랑 싸운 건데?
우마이. 프랑스.
그래, 우마이야. 그래서 답이 이 번.
아, 프랑스.
감이 오니?
네.
어. 자, 그래서 내가 일단 여기까지 문제를 준비했고, 그 다음에 너네들이 할 건 뭐냐면 오늘 배운 거 있잖아. 반드시 복습을 해야 돼. 일단 당연히 기말고사 범위고, 어, 복습을 하고 내가 찝어준 키워드 위주로 일단 봐.
이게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풀어봐. 그러면 그 키워드가 그대로 문제에 나올 거야. 그러면 아, 여기의 역사는 이 키워드를 중심으로 공부하면 되겠구나라는 감이 잡혀. 그게 완벽히 된 다음에 내신 준비할 때 그 옆에 있는 짜잘한 내용도 같이 보라는 거야.
음.
그렇게 공부하면 서아시아 지역의 역사를 우리가 조금 더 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인도의 역사를 배울 거야. 인도 역사. 어, 인도 역사 배운 다음에는 일본의 역사, 그 다음에는 동남아시아, 뭐 캄보디아, 베트남, 뭐 요런 지역의 역사를 조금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서양사로 넘어가면 돼. 그러면서 서양사 끝나면 세계사 전체가 끝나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삼.